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찬송가 582장 묵상입니다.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0장 15절 말씀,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. 아멘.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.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소식이 뭘까? 참으로 이 인간의 최대 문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세상과 저 세상을 갈라놓는 죽음의 문제입니다. 이거는 사람으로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. 오직 예수님의 부활로만 해결되는 것입니다. 또 하나는 인간의 최대 문제가 뭘까? 천국과 지옥을 갈라놓는 죄입니다. 이것은 수술도 안 되고 세탁도 안 됩니다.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만이 해결됩니다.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만 바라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좋은 소식을 전하며 살아야 됩니다. 오늘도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의 생명을 붙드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오늘도 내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좌로나 우로나 조금도 치우치지 말고 오직 예수로 오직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. 복음을 전하면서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아름답도다 한 그 좋은 소식을 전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. 고요한 아침의 나라 빛 속에 새롭다. 이 비상 속에 얽혀 이 땅의 생명탑 놓아간다. 옥토의 뿌리는 깊어 하늘로 가지 솟을 때 가지 만을 해여 그 열매 만민이 산다. 고요한 아침에 나라 일꾼을 부른다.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. 맑은 샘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. 고요한 아침에 나라 새 하늘 새 땅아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.